결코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에도, 그대가 생을 끝마칠 그날에도 이렇게 외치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내 영혼아 계속하라.
실패가 증명하는 사실은 한가지뿐이다. 즉, 성공하겠다는 열정이 충분히 강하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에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선과 진을 위해 싸우라. 그대의 소명을 믿으라. 삶을 즐겁게 받아들이라. 해야 할 큰일이 있으리니 그 때문에 그대가 존재하는 것이리라. 계속해. 계속해. 그대를 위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라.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을 누르기는 어려운 일이리라. 의혹의 사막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있으리라. 잔혹한 땅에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있으리라. 그러나 쫓아야 할 하늘의 길이 있기에 흔들리지 않는 자세로 묵묵히 걷는 사람들도 있으리라. 그대가 전율감과 명예를 미친 듯이 바랄 때, 모든 것이 제대로 갖추어질 때 싸우기란 쉬운 일이리라. 승리가 가까웠을 때 환호성을 지르고 피비린내 나는 전장에서 몸부림치기란 쉬운 일이리라. 그리고 삶의 투쟁에서 그대가 승리할 때에는 싸우기 쉬우리라. 성공의 여명이 시작될 때에는 노예처럼 일하고 어기를 견디며 대담하게 행동하기가 쉬우리라. 그러나 그대가 극악한 위험을 만날 때, 모든 것이 뒤틀어질 때에는 전혀 다른 노래가 되리라. 열명의 적에 맞서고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에도 내 아들아, 기운을 내고 껄껄거리며 웃으라. 결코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절망과 좌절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신이 선택한 사람이리라. 하늘의 권세로 싸울 수 있는 사람이리라. 패배할 때에도 싸울 수 있는 사람이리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그처럼 암울했던 시기가 없었으리라. 하지만 그대가 운명도 겁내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라. 그대에게 행운이 같이하지 않는 것일 뿐 그대는 약한 자가 아니리라. 계속하라. 기운을 내고 다시 공격하라. 지옥불처럼 보이더라도 그대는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으리라. 숨결이 붙어있는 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그대 주먹질에 힘이 없구나. 그래도 눈을 부릅뜨고 주먹을 휘두르라. 흙투성이가 되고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개의치 말라. 계속하라. 계속해. 비록 죽음이 코앞에 닥치더라도 숨결이 붙어있는 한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내 아들아. 계속하라. 그대가 생을 끝마칠 그날 이렇게 외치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내 영혼아 계속하라. 죽음도 너를 막지 못하리라.